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양배추를 심었는데 아침에 일찍 와보니까 요 파밤나방 중간 정도 큰 것이 양배추 속고갱이를 지금 파먹고 있습니다. 요 땅속에 숨어있다 저녁 때 이제 올라와 가지고 요 속고갱이를 파먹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양배추는 이제 크지를 못하고 가지 조금 치다가 죽게 되는데, 이렇게 파밤나방은 사람이 보면은 죽은 척하고 가만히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살충제를 치면은 없는데 땅속에다 잎재를 넣게 되면 이제 파밤나방이 없는데, 이제 저희는 이제 참깨벤지다 심어 가지고 이렇게 아침에 와 보니까 파밤나방들이 배추하고 양배추를 속고갱이를 긁어먹는 것 같습니다. 농사 지으시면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